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바로 메이튼 펠리카빈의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. 지금 현재 저희가 무료 장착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지금 꼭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. 일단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은 넓이가 상당히 넓다 보니까 오르락 내리락 할 때 확실히 조금 더 편한 게 있어요. 여기 이 차 문을 열면은 사이드 스텝이 자동으로 나와요. 약간의 은은한 엘이디 불빛도 같이 함께 나오는데요. 이 부분은 그냥 기본 세팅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운전석 문을 열면은 이 운전석에 자동으로 나오고요. 조수석 문을 열면은 조수석만 나와요. 네, 스마트 키를 이용해서 변경할 수 있어요. 시동을 끈 상태에서 스마트 키의 열린 버튼을 다섯 번 누르면은 들어간 상태로 고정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다시 다섯 번을 누르면은 나온 상태에서 고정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의 밝기도 조정이 가능한데요. 차문을 연 상태에서 트렁크 버튼을 다섯 번 누르면은 활성화가 됩니다. 불이 꺼지고 두 번 누르면은 또 세 번 누르면은 이렇게 밝기가 지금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, 여러분?